OSEN 강서정 기자 그룹 빅뱅의 태양과 배우 민효린 커플의 결혼식 날짜가 정해졌다. 일 민효린 소속사 측은 민효린과 태양의 예식일을 이월 삼일 토요일로 확정지었다. 모처의 교회에서 가족, 친지, 지인들과 결혼식을 올린 뒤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지인들과 피로연을 진행할 예정이다고 밝혔다. 이어 신혼여행은 개인 스케줄 관계로 예정되어 있지 않았다. 교회 결혼식과 피로연은 모두 비공개로 진행되오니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린다고 했다. 배우 민효린, 결혼 관련 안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플럼액터스입니다. 먼저 배우 민효린의 결혼 소식을 듣고 축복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배우 민효린과 빅뱅 태양의 예식일을 이월 삼일 토요일로 확정지었습니다. 모처의 교회에서 가족, 친지, 지인들과 결혼식을 올린 뒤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지인들과 피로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혼여행은 개인 스케줄 관계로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교회 결혼식과 피로연은 모두 비공개로 진행되오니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새 출발을 앞둔 두 사람에게 앞으로도 많은 격려와 축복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